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으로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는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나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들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제 몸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든지 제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보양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니라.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고 아내도 그 남편을 경외하라. 오늘의 묵상 제목은 건강한 부부관계입니다. 관계의 평화가 행복입니다. 하나님과 이웃 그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가 화평하면 마음에는 평강이 넘칩니다. 이 평화는 우리가 이룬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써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화평을 은혜로 받았기에 모든 관계 속에서 이 화평을 이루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특별히 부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너무도 잘 알았기에 에베소서의 한 부분을 활용하여 부부관계에 대한 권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인간관계 중 가장 친밀한 관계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아니라 부부관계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친밀함이 존중 없이 이루어지면 오히려 갈등의 원인이 됩니다. 대부분의 결혼 생활이 바로 이러한 현실의 고통을 겪습니다. 많은 연인들이 처음에는 열렬히 사랑하여 결혼하지만 그 사랑은 오래가지 않아 식어버리기 쉽습니다. 꿈꾸던 행복한 결혼 생활은 사라지고 갈등과 다툼이 일상이 되곤 합니다. 두 자기 중심적인 인격체가 한 공간에서 부딪히니 충돌은 피할 수 없습니다. 두 성자의 연합이 아니라 두 죄인의 연합이 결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분명 부부관계가 건강해야 가정이 건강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가정은 사회와 나라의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기에 사탄은 가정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교회와 사회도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정을 지키고자 한다면 성경이 말하는 부부의 책임을 실천해야 합니다. 물론 안다고 해서 자동으로 실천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대로 아는 것이 실천의 출발입니다. 첫째로 권리보다 책임에 충실해야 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세우려면 남편과 아내가 각자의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자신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존중받을 권리를 주장하면서 자기의 책임은 다하지 않거나 아내가 사랑받을 권리가 있다며 남편을 무시한다면 그 가정은 건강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에서 부부의 권리가 아니라 책임을 강조합니다. 사랑과 존중으로 각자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 행복한 가정을 세우는 길입니다. 둘째, 서로를 자기보다 낮게 여겨 섬겨야 합니다. 서로 복종하라는 말씀은 부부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이는 서로의 인격과 권위를 존중하라는 뜻입니다. 서로 위해 서려 하지 말고 주님이 교회를 섬기신 것처럼 섬기려는 태도를 가질 때 부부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 진리를 알지 못하기에 나는 행복하려고 결혼했는데 오히려 불행하다며 이혼을 너무 쉽게 선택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결혼을 통해 자기 만족이 아닌 서로를 섬겨 행복하게 해주려는 마음으로 결혼했다면 부부 모두가 행복하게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그리스도를 경외함이 부부관계의 핵심입니다. 결혼 생활의 중심에는 항상 그리스도를 향한 존경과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부부가 각각 그리스도를 경외하고 그분과 친밀해질수록 부부간의 사랑도 더욱 깊어집니다. 한 주님을 함께 믿고 섬기며 사랑할 때 그 사랑은 서로 간의 결속으로 이어집니다. 영적 친밀함이 부부관계의 본질적 친밀함으로 연결됩니다. 넷째, 서로에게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 사랑이고 순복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존중하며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 순복이고 남편이 아내를 존중하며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바울은 부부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비유합니다. 부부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본받아 서로의 관계를 세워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고 그 사랑을 의지할 때 우리는 건강한 가정을 세울 수 있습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점, 배운 점, 그리고 실천해야 할 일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권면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결혼 생활에 대해서 교훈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너무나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행해야 할지. 그러나 실제 결혼 생활을 이끌어갈 때 마음이, 감정이 앞서고 분노가 앞서서 자기의 권리와 자기의 의견을 주장하다가 많은 싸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배우자를 자신보다 낮게 여길 수 있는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고 섬겼듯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그 마음을 또 그 태도를 그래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